구독할래! 나랑 사귈래! 좋아요 누를래! 나랑 밥 먹을래! 알람 설정할래! 나랑 죽을래! 올해 첫 커피! <laughs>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누나는 여전히 예쁘네요.
많이 받을게요.
오늘 방송도 화이팅!
아, 고맙습니다. 화이팅! 여러분들 올해 첫 포기는 무엇이셨나요? 저는 새해 아침을 포기로 시작했습니다. 헬스장을 포기했어. 가려고 했는데 몸이 안 좋았어요.
조유리 닮은 희주 누나 너무 귀엽고 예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야, 내가 그랬어? 내가 욕을 안 할래야 안 할 수가 없어. 야, 27살이 왜 아줌마야? 조율이래잖아, 조율이! 어! 저 극대노가 아니라! 주름이 많은 사람? 주름이 많은 사람이 아줌마야? 그러면은 뽀구미도 아줌마네. 뽀구미가 나보다 주름 더 많아. 남자는 군대 가면 아저씨. 그러면은 21살에 군대 가 있는 사람도 아저씨야? 여자는 결혼하면 <laughs> 아줌마. 군대 안 가면 20살부터 <laughs> 야, 이 아저씨들아! 야! 여기 아저씨 아줌마 투성이야, 그러면!
모르는 사람에게 거리낌 없이 말 거는 자신을 발견할 때 나도 이제 아줌마가 다 됐다고 느껴요.
야, 이거는 성격 차이지. 나는 원래부터 모르는 사람한테 말 잘 걸었어.
처녀 시절엔 모르는 사람 남편 흉까지 보는 자신을 느껴질 때 여자는 나도 이제 아줌마가 다 됐다고 느껴요.
당연히 사치 아니야? 꽃무늬 화장지가 뭐가 이쁘다고? 싼 게 최고지.
하도 비교를 하며 꽃향기가 나냐며 꽃무늬의 무의미함에 대해 성토하는 자신.
이 엠보싱 굵고 길이가 긴 게 최고지 화장지는. 왜? 왜 접으라고 지랄 염병들이야!
다음은 더 이상 세트 속옷을 고집하지 않을 때 여자는 나도 이제 아줌마가 다 됐다고 느껴요.
<laughs> 야, 남자친구도 없는데 세트로 입어봤자 뭐해!
속옷이라 함은 할 때 여자는 왠지 자신이 안쓰러워져요.
이걸 보여줄 사람이 없는데! 팔자주름 생긴다고 하지 마!
때 여자는 나도 이제 아줌마가 다 됐다고 느껴요.
아,
한때는 패션 리더였던 여자였지만 이제는.
주피디님이 어째서 아줌마입니까? 아무리 방구 트름 많이 하시는 분이시지만 아줌마는 아니죠. 헬스도
너가 나를 지금 포장하는 게 아니라 니들이 뭔데 주피디한테 뭐라 그래? 하면서 나한테 칼을 꽂고 있어, 미친 새끼야!
눈치채셨다 도망쳐.
화면이 너무 커요. 너무 잘 보여요. 너무 잘 보여요. 네?
놓아놓으셨네.
와.
34, 21, 35예요, 여러분. 제 3사이즈가 이런데.
야, 왜 그래? 내가 뭘 잘못했다고 지랄이야. 여러분들, 그럼 역캠방 가세요. 가시면 되잖아요.
스트리머 그 공유하는 순간 밴이야. 나도 코스프레 하면은 뭐 대충 여캠처럼 보이지 않을까? 많이 하면은? 아니야, 코스프레요. 코뚜레가 아니라 <laughs> 코스프레. 27살이면 양로원을 가라. 어허. 주주가 나랑 동갑인데? 그럼 주주도 양로원에 가야 되나? 나만 가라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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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파. 아, 짜증나. 야, 잠시만. 괜찮냐고 물어보는 애가 한 명도 없네. 괜찮아 보여요? 괜찮아요가 아니라 괜찮아 보여요.
오늘 예쁘고 귀여운 누나 보아서 너무 좋았습니다. 반납전이라 아쉽지만 희주 누나를 보니 기분이 정말 좋군요.
아이고.
오늘 화이팅 하시고 누나 항상 사랑합니다.
아이고, 안녕히 가세요. 오늘 화이팅 하시고 안녕히 주무세요. 감사합니다.
Please tell me now, how do you feel me? Please show me now. I wanna dance with you all right now. I want you want for you every time, everywhere. I will show you your heart and soul. That is.